점수 잡는
Hackers.
자, 과거 시제와 과거 진행 시제 비교해 봅니다. 자, 우리나라 말로는 좀 잡아내기 힘든 포인트인 과거 시제와 과거 진행 시제의 차이점. 그냥 과거 시제는 뭐냐면요. 어떤 일이 과거에 발생을 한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그 일이 그냥 끝난 거예요. 예를 들어서 I watched. 자, 이거 보다라는 동사에다 과거를 했죠. 나는 봤어. 영화 한 편을 어제 봤어. 이렇게 말하면 어때요? 어제 영화를 보러 가서 어제 발생한 일이죠. 그리고 영화 다 어제 보고 끝난 거예요. 자, 근데 과거 진행을 써보겠습니다. I was watching. 나는 보는 중이었어. 이렇게 말해버리면은 과거에 영화를 보러 간 거죠. 그런데 이 문장을 딱 쓰게 되면은 과거는 과거인데 특정한 한 순간, 그죠? 특정한 그 시점에 발생했던 일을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어제 영화 보러 갔다가 영화도 어제 다 보고 그냥 끝난 건데 이렇게 문장을 쓰면요. 어제 영화 보러 간 거는 맞는데요. 3시라는 특정한 시점에 발생했던 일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거죠. 자, 어제 보러 가긴 갔는데 어제 3시? 3시? 너 어제 3시에 뭐 했니? 3시? 3시라면 내가 그때 영화 보는 중이었지 아마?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주말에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월요일날 딱 학교에 가서 친구가 야, 너 주말에 뭐 했어? 그랬을 때 나 어제 영화 봤어. 그렇게 말하면 그냥 어제 영화를 봤고 어제 다 봐서 끝난 건데 그래? 어제 영화 봤어? 그러면은 어제 3시에 뭐 했는데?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 나 그때 말이야 영화를 보는 3시에는 영화를 보는 중이었지. 아, 4시에는 다른 걸 했고 말이야. 이런 느낌으로 문장이 쓰인다는 거죠. 자, 그래서 두 개는 언뜻 보기엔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자, 진행 쪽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과거 특정한 시점 3시에는 뭔가 하고 있는 중이었지. 요렇게 말할 때. 그럼 4시라든지 뭐 예를 3시 반 이후에는 그 이후에는 뭐 다른 걸 했을 수도 있어요. 어쨌건 3시에는 영화를 보고 있었지. 요렇게 말할 때 쓰고 싶은 게 과거 진행 시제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좋습니다. 자, 과거 시제와 과거 진행 시제 차이. 자, 그럼 이제 과거 진행 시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여러분. 비동사만 딱 옳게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나는 요리하는 중이었어. 어제 오후 3시에 말이야. 자, 어떻게 할까요? I was cooking. 뭐라고요? I was cooking. 그죠? 그녀는 말이야. 방문하고 있는 중이었어. 어떻게 할까요? She was visiting. She was visiting. 그죠? 우리는 말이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중이었지. 오후 3시에 딱 집어서 물어본다면은 그때는 즐거운 시간 보내는 중이었지. 우리로 시작해볼까요? We were enjoying.
We were enjoying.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자, 이 문장에다 부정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비동사가 있으니까 비동사 뒤에 not만 딱 붙여주면 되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오후 3시에는 요리하는 중이었는데 말이야. 그런데 4시에는 그때는 말이지 요리하는 중은 아니었어. 그때는 요리 끝내고 또 설거지를 하는 중이었거든. 예를 들어 그랬다고 쳐볼게요. I was not cooking at 3. 그죠? I was not cooking at 3. 그녀가 말이죠. 방문하고 있는 중은 아니었어. 3시에 방문했고 4시에는 집에 있었대. 예를 들어. 그럼 4시에는 방문하는 중은 아니었던 거잖아요. She was not visiting. She was not visiting. 그죠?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3시에는 즐겁게 막 놀고 있었는데 말이야. 4시에는 이제 즐거운 시간 끝내고 각자 집에 가서 쉬고 있었어. 그럼 4시에는 우리 즐거운 시간 보내는 거 아니었던 거잖아요. 그죠? We were not enjoying. We were not enjoying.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그 순간에 발생한 일에 대해서 비동사와 ing, was ing, were ing, 부정문은 was not ing. 이거 줄일 수 있죠? I wasn't cooking. 줄일 수 있죠? 그죠? wasn't. 이것도 한번 또 기억해 보시고요. 그죠? Were not은 어떻게 줄여요? Weren't 하면 되죠. We weren't, we weren't, apostrophe 이렇게 딱 찍어주시면 되죠. We weren't enjoying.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의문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말이야. 어제 3시에 내가 뭐 했더라? 친구가 아, 너 어제 3시에 그 요리했잖아. 같이 해서 내가 기억해. 너 나랑 같이 요리했잖아. 그죠? 그런 대화가 오간다 쳐볼게요. 내가 오후 3시에 요리를 하고 있던 중이었나? 어떻게 하면 될까요? Was I cooking? Was I cooking? 그죠? 자, 예를 들어서 그녀가 오후 3시에 방문하는 중이었대. 그녀가 오후 3시에 방문하고 있던 중이었던가? 아니, 4시였던가? 3시에 방문하던 중이었던 거 맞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어떻게 할까요? Was she? 그죠? Was she visiting? Was she visiting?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야, 우리가 오후 3시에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었니? 물어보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Were we enjoying? Were we enjoying? 또는 were you enjoying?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비동사가 들어간다면 바로 뒤에 not만 붙이고 was I, was he, were you 이렇게 주어랑 비동사만 뒤집어주면 과거 진행 시제를 이용해서 부정문도 만들고 또 의문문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